오늘은 제가 쇼핑을 해가지고 자랑도 하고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우선 첫 번째, 모던하우스에서 이제 제가 다이어트를 하니까 요거는 샐러드 그릇, 요거는 닭가슴살이랑 밥이랑 먹을 때 접시 이렇게 샀고요. 그리고 라코스테 가가지고 남자친구 거 옷을 샀습니다. 제 남자친구는 살이 없어서 얇은 옷을 입으면 조금 더 볼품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저번에 니트 반팔 라코스테 거 샀는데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이렇게 꽈배기 니트로 반팔을 샀습니다. 이제 곧 추석이기도 하고 추석 빔으로 제가 사줬습니다. 에이. 그리고 여기 RAIVE? 여기에 사람이 엄청 많은 거예요. 그래서 들어가서 봤는데 가방 두 개가 예뻐가지고 사고 싶었거든요. 근데 첫 번째, 이거 요렇게 생긴 백팩인데 이게 오늘까지만 50% 해가지고 샀어요. 이게 그냥 여행 갈 때 백팩으로 매면 이쁠 것 같아가지고 샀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요거 요 쬐끄만 가방 너무 귀엽죠? 근데 이렇게 들고 다녀도 귀여울 것 같은데 요거랑 같이 DP용에는 요게 이렇게 매달아져 있었거든요. 근데 요거는 친구가 사줬어요. 한번 달아볼게요.
어디다 달았지? 여긴가? 요렇게 귀여운 가방이 완성됐습니다. 하트!